오늘도 슬기로운 공부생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봤던 여러 내용들을 총 정리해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가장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인공지능 적용 사례인 스마트홈 IoT를 엔트리 프로그램으로 구현해보는 야, 너도 이제 코딩할 수 있어! 어서와 인공지능 스마트홈은 처음이지 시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잠깐! 혹시 그 전에 다들 스마트홈 혹은 스마트하우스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과연 이 단어는 무엇을 의미할지 여러분의 경험을 활용하거나 의미를 추론해 설명해 봅시다. 다들 정리해 보았나요? 스마트홈 혹은 스마트하우스의 정의는 자동화를 지원하는 개인주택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와이파이를 활용해 원격으로 모니터링하거나 제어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동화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동화란 말 그대로 자동, 즉 손을 대지 않고도 마치 손으로 조작한 것처럼 기계 스스로 작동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때 스마트홈은 자동화 기술을 활용해 집안의 모든 장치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핵심인데요. 스마트폰을 활용해 전등이나 TV 전원을 제어하고 우리의 음성을 활용해 멀리서도 집안 곳곳의 가전제품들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어떤가요? 기술의 발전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놀라운 기술을 직접 체험해보지 못하고 넘어간다면 너무 아쉽겠죠? 그럼 지금부터 엔트리 프로그램을 활용해 나만의 스마트홈을 자유롭게 만들어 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URL 주소를 직접 주소창에 입력해주거나 영상 더보기 칸에 적어둔 링크 주소를 복사하여 다음과 같이 주소창에 붙여넣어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왔다면 슬기로운 공부생활 스마트홈 템플릿이라는 제목의 엔트리 작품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코드 보기를 눌러주세요. 짜잔! 저번 시간에 구석구석 살펴보았던 엔트리 프로그래밍 페이지가 보인다면 준비는 끝! 자, 그럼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코딩 블록들을 조립하러 떠나봅시다. 우선 왼쪽 오브젝트 리스트에서 AI 로봇을 클릭해주세요. 우리는 이 로봇에게 명령을 할 예정이기에 반드시 다른 오브젝트가 아닌 AI 로봇이 주인으로 있는 블록 조립소에 코드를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잠깐, 그 전에 우리는 지금 인공지능 스마트홈을 만들고 있다는 것 다들 잊지 않으셨죠? 그렇기에 블록을 조립하기 전에 인공지능 블록을 먼저 추가해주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블록 꾸러미 요소 중에 인공지능을 눌러준 뒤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 클릭. 오늘은 크게 오디오 감지 블록과 읽어주기 블록을 사용할 예정이기에 이 두 개를 선택해준 다음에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 추가해주세요. 그러면 아까와는 다르게 두 요소가 생겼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스마트홈을 만들기 위한 블록 코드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만들어 볼 스마트홈 프로그램의 과정은 다음과 같은 순서도로 간단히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오늘 전등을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계획이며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만약 사용자의 언어 중에 전등이 들어가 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사용자의 언어를 분석할 예정이지만 전등이 아닌 다른 무언가, TV나 스피커의 제어를 요청했다면 아직 업데이트 중이라고 안내할 예정입니다. 만약 사용자의 언어 중에 전등이 들어가 있고 켜줘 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면 전등을 켜고, 꺼줘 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면 전등을 꺼줄 수 있도록 만들어 보고자 해요. 여기에 추가로 켜줘나 꺼줘 그 무엇도 들어가 있지 않다면 음성 인식을 하지 못했다고 안내해준다면 더욱 친절한 AI 로봇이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가장 먼저 어떤 블록을 가져와야 할까요? 블록 탭에 들어가 맨 위에 있는 시작하기 섹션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블록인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와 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작음을 넣기 위해 소리 탭에 들어갈 건데요. 소리 탭에 들어가 소리 추가하기 클릭, 사람 영역의 뒤에서 두 번째, 호루라기를 눌러줍니다. 이어서 다시 블록 탭으로 돌아와 소리 섹션, 소리 호루라기 재생하고 기다리기를 가져와 연결해주세요. 다 되었나요? 그럼 이젠 인공지능 섹션으로 들어가 엔트리 읽어주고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그런 뒤 엔트리라고 적혀있는 노란색 칸을 클릭하면 우리가 원하는 내용으로 대체할 수 있는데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인공지능 스마트홈입니다. 라는 글을 입력해주세요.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기다리기가 아닌 읽어주기만 되어 있는 블록을 가져온 뒤 명령을 내리고 싶다면 AI 로봇을 클릭해주세요를 입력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잘 완성되었나요? 그럼 바로 다음 코드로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아직 따라오지 못했다면 잠시 화면을 일시 정지한 뒤 따라와 주세요. 다음 블록은 우리가 앞에서 적었던 내용과도 연결되는데요. 명령을 내리고 싶다면 로봇을 클릭하라고 했으니 로봇을 클릭했을 때 나타날 반응에 대해서 코드를 적어줘야겠죠. 다시 시작하기 섹션에 들어가 이번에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와 주세요. 명령을 내리고 싶어 사용자가 AI 로봇을 클릭했다면 명령을 말하도록 안내해야겠죠? 인공지능 섹션에 들어가 읽어주기 블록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엔트리라고 적혀있는 노란색 칸 안에 마이크를 켜고 명령을 말씀해주세요 라고 적어줄게요. 그런데 이 명령은 조금 중요한 명령이기 때문에 음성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글을 안내하면 좋겠죠? 생김새 섹션에 들어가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블록, 위에서 세 번째에 있는 블록입니다. 이 블록을 가져와 주세요. 그런 뒤 아까와 같이 첫 번째 노란 칸엔 마이크를 켜고 명령을 말씀해주세요를 적어주고 숫자가 적혀있는 두 번째 칸에는 4초가 아닌 3초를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흐름 섹션에 들어가 위에서 여섯 번째 블록을 가져와 줍니다. 이어서 인공지능 블록에 들어가 맨 위에 마이크가 연결되었는가 블록을 가져와 넣어주고 그 밑에 음성인식하기 블록도 가져와 사이에 넣어줍니다. 다음 코드는 이제 로봇이 우리가 말한 내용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블록인데요. 생김새 섹션에 들어가 위에서 세 번째 블록을 가져와 연결해줍니다. 역시 이전처럼 노란 칸의 내용을 바꿔줄 텐데요. 인공지능 섹션에 들어가 위에서 세 번째 블록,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을 첫 번째 칸에, 2초를 두 번째 칸에 적어줍니다. 여기까지 완성되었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조금 어려운 코드인데요. 흐름 섹션에 들어가 위에서 일곱 번째 블록, 만일 뭐뭐 아니면 블록을 가져와 주세요. 그 다음에 판단 블록에 들어가 여섯 번째에 있는 대소비교 블록을 가져와 그 사이에 넣어줍니다. 여기까지 되었다면 계산 블록에 들어가 맨 밑에서 세 번째 블록, 뭐뭐에서 뭐뭐 시작 위치 블록을 가져와 앞부분에 넣어줍니다. 이어서 안녕 엔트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인공지능 섹션에 들어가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 블록에 채워 넣어주고 뒤에 칸은 전등으로 고쳐줍니다. 뒤에 숫자 10은 영어로 바꿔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된 블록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 코드 복사 and 붙여넣기를 해서 클릭해준 뒤 바로 밑에 넣어줄게요. 복사한 코드에서 전등은 켜줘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섹션에 들어가 읽어주기 블록을 넣어준 뒤 내용은 전등을 켭니다 라고 바꿔주세요. 여기까지 된 코드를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복사하여 아니면 하는 블록 밑에 붙여 넣어주세요. 그 뒤에 켜줘를 꺼줘로, 전등을 켭니다를 끕니다로 바꿔줍니다. 여기까지 되었나요? 그러면 이제 그 바로 밑에 있는 아니면 뭐뭐에 해당하는 기능을 만들어줄 예정인데요. 이전과 유사합니다. 인공지능 섹션에 들어가 읽어주기 블록을 가져온 뒤 노란 칸에 해당 기능은 아직 업데이트 중입니다. 다음에 다시 시도해주세요 라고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에 흐름 섹션에 들어가 맨 처음에 있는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오고 숫자는 5초로 바꿔줍니다. 그 뒤에 밑에서 다섯 번째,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 블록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제 맨 마지막에 있는 아니면 블록만 남았을 텐데요. 이 부분은 앞에서 한 과정과 동일합니다. 다만 노란 칸 속 내용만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말씀해주세요로 바꿔주세요. 직접 코드를 가져와도 좋고 아니면 복사 붙여넣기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요. 거의 다 왔어요. 그럼 이번에는 다시 속성 탭에 들어간 뒤 신호 클릭, 신호 추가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신호로는 전등 켜기, 두 번째 신호로는 전등 끄기를 적어주세요. 다시 블록 탭으로 돌아온 뒤 시작 섹션에서 신호 보내기 블록을 가져와 전등을 켭니다. 블록 밑에 하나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세모를 눌러 전등 켜기 신호로 바꿔주세요. 역시 전등을 끕니다 블록 밑에도 넣어준 뒤 세모를 눌러 전등 끄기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잘 보셔야 되는데요. 왼쪽에서 지금까지는 AI 로봇에다가 코드를 입력해 두었다면 이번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전등 오브젝트를 클릭해주세요. 반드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전등 오브젝트를 클릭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시작 섹션에서 어떠한 신호를 받았을 때 하는 블록을 가져온 뒤 생김새 섹션에 들어가 모양 바꾸기 블록을 가져와 줄 겁니다. 세모 버튼을 눌러 전등 켜기 신호를 눌러준 뒤 모양은 켜짐으로 바꿔주세요. 이 코드를 한 번 더 복사하여 켜짐은 꺼짐으로 바꿀 수 있도록 신호와 모양 모두 바꿔줍니다. 네, 여기까지 완료되었다면 스마트홈 건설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모든 프로그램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다들 테스트하고 돌아와 주세요. 어떤가요? 잘 운영이 되나요? 지금은 우리가 크게 전등 오브젝트만 제어해 보았지만 여러분이 여기에 AI 로봇을 통해 제어하고 싶은 다른 기구들, TV나 컴퓨터, 가스레인지 등 그 모든 것을 추가할 수 있답니다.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는 오늘 엔트리를 활용해 인공지능 스마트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기대했던 기술과 편리함이 공존하는 집이 완성되었나요? 오늘 영상을 포함해 총 3편의 영상으로 구성되었던 이번 시즌은 컴퓨터의 여러 키워드 중에서도 인공지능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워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첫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질문을 다시 던져보며 이번 시즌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정한 인공지능이란 무엇인가요? 그리고 동시에 기술의 편리함과 함께 공존해야 할 인공지능 윤리에 대해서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 슬공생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슬기로운 공부 끝! 내일도 앞으로도 꾸준히 슬기로운 공부 생활. 여러분, 다음 시즌에 만나요. 안녕!